날마다 쓰는 나의 신앙일기 TV 데일리큐티 나무향기입니다. 오늘은 고린도후서 4장 7절에서 15절을 묵상하겠습니다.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거쳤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며 거꾸로 띄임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고 우리가 항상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몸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우리 살아있는 자가 항상 예수를 위하여 죽음에 넘겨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죽을 육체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그런즉 사망은 우리 안에서 역사하고 생명은 너희 안에서 역사하느니라. 기록된 바 내가 믿었으므로 말하였다 한 것 같이 우리가 같은 믿음의 마음을 가졌으니 우리도 믿었으므로 또한 말하노라. 주 예수를 다시 살리신 이가 예수와 함께 우리도 다시 살리사 너희와 함께 그 앞에 서게 하실 줄을 아노라. 이는 모든 것이 너희를 위함이니 많은 사람의 감사로 말미암아 은혜가 더하여 넘쳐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함이라. 바울은 자신을 질그릇이라고 소개했습니다. 질그릇은 우리의 육체를 잘 나타내주는 말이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지으실 때 흙으로 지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몸은 질그릇과 같습니다. 흙으로 지어진 육체 속에 생명을 불어넣으심으로 살아있는 영적 존재가 되었습니다. 생명을 가지고 하나님과 교제하는 존재가 된 것입니다. 하지만 사람이 죄를 지음으로 하나님을 떠나게 되었습니다. 에베소 2장 1절에서 3절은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그때에 너희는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었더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떠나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른 결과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을 알 수 없고 하나님이 없다고 말하는 사람들은 그 안에 하나님의 영이 없기에 질그릇과 같습니다. 그 질그릇 속에 보배가 들어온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의 아들로 믿을 때 내 안에 성령께서 들어오시고 성령이 보증이 되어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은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은혜이지 내가 노력하고 애써서 얻은 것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이 큰 능력은 하나님에게서 나온 것입니다. 바울이 복음을 전하다가 거짓 선생들에게 둘러싸여 그 복음이 잘못된 것이라는 말을 들어도 그것 때문에 낙심하거나 내가 잘못된 길을 가고 있다고 후회하지 않는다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그 복음을 전하는 일은 세상이 싫어하며 그 길을 방해하는 사람들이 많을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사실 바울 자신도 복음을 방해한 사람이었으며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았고 믿는 사람들을 잡아 옥에 가두는 일을 했던 사람입니다. 바울은 이런 답답한 일을 당해도 그것 때문에 낙심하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않고 거꾸로 뜨임을 당해도 망하지 않았습니다. 이것이 바울이 승리하는 삶을 산 비결입니다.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것에 대한 확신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그가 다메섹으로 가는 길에 만난 부활하신 예수님 때문이었습니다. 바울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은 저주받은 사람이라고 생각했고 그를 믿는 사람들은 신성모독으로 하나님을 욕되게 하는 사람들이기에 그들을 잡아 옥에 가두는 것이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으로서 당연히 해야 할 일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그가 다메섹 성으로 가는 길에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예수님은 햇빛보다 더 밝은 빛을 내셨고 바울의 눈을 멀게 하셨습니다. 바울은 예수님께 누구시냐고 물었을 때 예수님은 바울이 박해하는 예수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제 바울은 예수님을 의심하거나 거절할 이유가 없었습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것을 분명히 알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이 확신 때문에 사람들이 그를 우겨싸도 답답한 일을 만나도 박해를 당하고 거꾸로 때림을 당해도 그것을 이겨낼 수 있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이 누구신지 정확히 알 때 세상을 이기는 믿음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항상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진다고 말했습니다. 그가 그렇게 했을 때 예수의 생명이 그의 몸에서 나타났습니다. 예수님은 나를 위해 죽으셨지만 나는 예수님의 죽음을 통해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된 것입니다. 이것이 바울이 전하는 복음입니다. 하지만 거짓 교사들은 내가 살아야 하고 내가 높임을 받아야 한다고 말합니다. 거짓 교사들은 이 세상이 전부이고 이 세상의 삶을 살기 때문에 죽음이 영광이 될 수 없고 죽음이 생명으로 이어지는 연결고리가 될 수 없었습니다. 지금 살아있는 우리가 예수의 죽음을 자랑하고 그 때문에 죽음에 넘겨져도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부활의 주님이시기에 내가 믿음 때문에 죽어도 영원한 생명을 얻으며 예수의 생명이 나의 육체에 나타나게 됩니다.
내 육체는 질그릇이기 때문에 언제든지 깨질 수 있으며 언제든지 죽음이 찾아올 수 있는 연약한 몸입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나에게 영원한 생명이 주어졌다면 이 복음의 소식을 전하지 않을 수 없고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그것에 내 마음이 휘둘리지 않게 됩니다. 이것이 바울의 마음이었고 거짓 교사들에 의해 그의 사도 직분이 의심을 받아도 복음 전하는 것을 멈출 수 없는 이유였습니다. 또한 바울은 그 복음을 전하기 위해 죽게 된다고 해도 그것을 두려워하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오히려 복음을 전하다가 죽는다면 더 영광스러운 일이고 그 죽음으로 인해서 생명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역사한다고 말한 것입니다. 오늘의 적용 질문을 보겠습니다. 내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이 더욱 크게 나타나기 위해 내가 오늘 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일까요? 내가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죽음을 두려워하고 소망을 잃어버리게 되면 우리가 전하는 복음이 아무런 능력을 나타내지 못할 것입니다. 오늘 질그릇과 같은 내 육체에 성령께서 들어오셔서 내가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갈 수 있게 하시는 것에 감사드립니다. 이 믿음을 통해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소망에 따른 복음을 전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